어렵던 시절, 국제개발 협력을 통해 성장과 발전의 디딤돌을 마련한 대한민국. 지금 전 세계 곳곳에 코이카가 대한민국의 개발협력 경험을 공유하며 꿈과 희망을 전합니다. 코이카. 코이카는 아시아, 아프리카, 중남미 등 전 세계 협력 대상국의 경제, 사회 발전을 지원하고 국제사회의 평화와 번영에 기여하는 대한민국 개발협력 대표기관입니다. 1991년 설립 이래 정부와 공공기관, NGO, 기업, 학계 등 다양한 협력기관들과의 파트너십을 통해 우리의 개발 경험을 함께 나누고 협력 대상국 환경을 고려한 맞춤형 ODA를 추진하며 대한민국 ODA의 플랫폼으로서 지속적으로 지원을 확대해가고 있습니다. 다양한 사람들이 각기 다른 모습으로 살아가는 글로벌 사회. 코이카는 이러한 다름의 문화와 환경을 이해하고 지역, 분야, 그리고 유형별로 세분화하여 개발협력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코이카는 아시아 태평양, 아프리카, 중남미, 중동 중앙아시아 등 세계 125개국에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분야별로는 5대 중점 분야와 함께 환경, 성평등, 인권과 같은 다양한 분야에서 사업을 펼치고 있습니다. 더 나은 미래를 꿈꾸게 하는 질 높은 교육, 건강한 삶을 지원하는 보건의료, 민주적 국가 경영 시스템 구축을 위한 공공행정, 경제발전의 기본이 되는 인프라 구축을 위한 기술환경 에너지, 농촌 주민의 소득을 높이고 삶의 질을 개선하는 농림수산, 그리고 전 세계가 안고 있는 글로벌 문제 해결을 위한 다양한 분야. 또한 협력 대상국에 필요한 개발 사업을 지원하는 국별 협력 사업, 우리 국민이 글로벌 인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인재 양성 사업, 새로운 기술과 아이디어를 접목하여 추진하는 혁신적 개발 협력 사업, 협력 대상국의 새로운 미래를 이끌어 나갈 인재를 키우는 글로벌 연수 사업, 국제사회가 힘을 합쳐 공동으로 전 세계 문제를 해결하는 국제기구 협력사업, 전 세계 재난과 위기 상황을 함께 극복하는 인도적 지원 활동, 다양한 분야의 국민들이 참여하는 시민사회 협력사업, 질병 예방과 퇴치를 위한 국제질병퇴치기금과 같은 다양한 유형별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코이카는 이러한 국제개발 협력 사업을 통해 사람, 평화, 번영, 그리고 환경의 가치를 실현하며 지속가능한 개발 목표 달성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코이카는 다양한 개발 협력 파트너들과 소통하면서 지혜를 모으고 협력하여 모두가 함께 상생할 수 있는 글로벌 사회를 만들어 나아갈 것입니다. 코이카와 협력 대상국과의 상호 협력, 서로 믿고 의지하는 믿음의 세상, 같이 나누고 하나 되는 연대로 사람을 넘어 환경까지 그 누구도 소외되지 않는 사람 중심의 평화와 번영을 위한 상생의 개발 협력의 시대. 코이카가 언제나 함께하겠습니다.